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신형 4세대 쏘렌토 하이브리드를 꼭 선택해야 하는 9가지 이유입니다. 첫 번째, 연비입니다. 이전에 만든 영상과 같이 downsizing과 터보 엔진 그리고 하이브리드 시스템 조합을 통해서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예상 연비는 최대 14.5km/l 정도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 디젤 엔진 대비 크게 높지 않은 가격입니다. 그랜저 2.4 GDI 가솔린 모델 대비 2.4 하이브리드 모델은 기본 가격이 464만원 더 비쌉니다. 하지만 이는 가솔린 기준이고 싼타페의 경우 2.0 가솔린 터보 엔진을 2.0 디젤 엔진으로 변경하면 260만원이 비쌉니다. 464만원에서 260만원을 빼면 204만원인데 2.0이 아니라 1.6으로 downsizing을 하면 가격이 좀 더 낮아지겠죠. 쏘렌토도 가솔린 2.0 터보 모델 기준 하이브리드 가격이 비싸다고 할지라도 가격 상승은 200 혹은 250 선에서 머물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가격이 오르더라도 충분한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세금이 저렴합니다. 대한민국은 엔진 배기량으로 자동차 세금을 매깁니다. 만약 쏘렌토에 그랜저의 엔진과 하이브리드를 넣는다면 2.4리터 엔진이므로 62만 4천원이지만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1.6리터 엔진이므로 29만 1,200원입니다. 결론적으로 33만 2,800원의 차이가 납니다. 하이브리드의 고연비로 유지비를 줄이는 것과 동시에 세금 또한 유지비에 포함되므로 세금에서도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네 번째, 요소수 충전이 필요 없습니다. 현재 판매되고 있는 디젤 엔진 차량들은 모두 배기가스 배출 기준인 유로6를 만족해야 하고 SCR 방식, 즉 요소수 분사를 통해 질소산화물을 줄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요소수를 충전해주는 것뿐만 아니라 정품 요소수를 사용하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불순물이 들어간 요소수를 사용하게 되면 요소수 분사 노즐이 막힐 우려가 있으며 기온이 낮을 때 요소수 히팅 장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엔진 출력이나 연비에도 악영향을 끼치게 되죠. 하지만 하이브리드는 요소수 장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장치 추가로 인해 차량 가격이 올라가지도 않을 뿐더러 요소수 충전을 위한 유지비도 들어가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 브레이크 패드와 디스크와 같은 제동 부품의 교환 주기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엑셀에서 발을 떼거나 브레이크를 밟게 되면 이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충전하는 회생제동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급제동을 하거나 정차, 그리고 정차하기 전 아주 짧은 시간은 브레이크 패드가 디스크를 잡아주게 되지만 대부분의 제동 구간이 패드와 디스크가 마찰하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로 변환되기 때문에 브레이크 부품의 교환 주기가 굉장히 길어집니다. 급제동을 하지 않는 이상 폐차할 때까지 교환할 일이 없을 정도라는 말이 있을 정도죠. 여섯 번째, 현 정부의 미세먼지 저감을 위한 디젤 규제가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 정부가 보수와 진보의 구분 없이 어떤 당으로 이뤄지든 지금의 중국발 미세먼지에 대해 아무리 중국에게 미세먼지 개선을 요구한다고 하더라도 중국은 자국의 국민 건강이나 배출가스 오염원 규제보다는 경제 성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결국 한국 정부는 계속해서 국내에서 발생하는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갈 것입니다. 경유 가격을 휘발유 가격보다 높일 수도 있고 경유차에 대한 세금을 더 높일 수도 있겠죠. 이러한 상황에서 하이브리드의 선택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바라보았을 때 합리적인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일곱 번째, 디젤보다 하이브리드 차의 진동이 적습니다.
SUV는 높은 토크와 연비라는 장점으로 디젤을 선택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정작 구매를 하고 나면 디젤 특유의 진동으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고 다음에 구매할 차는 가솔린이나 하이브리드를 고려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이브리드는 가솔린 엔진 기반으로 진동이 적고 부족한 토크는 저속에서 모터가 보조해줄 뿐만 아니라 회생에너지로 힘을 보태어주기 때문에 디젤에 준하는 연비를 뽑아내줄 수도 있죠. 여덟 번째, 취등록세 부담이 적습니다. 하이브리드 자동차는 2019년 신차 구매 보조금 지원이 중단되었지만 취등록세 지원 혜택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그 지원의 수준이 점진적으로 줄어가고 있기 때문에 더 빨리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 2019년 하이브리드 자동차의 취등록세는 140만원이었지만 올해인 2020년에는 90만원으로 50만원이 줄었습니다. 21년에는 40만원으로 또다시 50만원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하이브리드 구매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시간을 더 늦출 필요는 없습니다. 그만큼 지원 혜택이 적어질 테니까요. 아홉 번째, 공영주차장 할인 혜택입니다. 친환경 차량은 공영주차장 주차비가 최소 50% 할인이 됩니다. 공영주차장이 무인으로 운영되는 경우 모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간혹 있기도 한데 출차 전에 호출해서 하이브리드 차량임을 확인하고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난해 12월 더 뉴 그랜저는 13,170대가 팔렸고 그 중에 3,745대, 즉 28%가 하이브리드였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일반 가솔린 모델 대비 가격이 더 높지만 많은 사람들로부터 선택을 받고 있고 앞서 언급했던 많은 장점으로 인해 더 비싼 가격을 이해할 수 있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물론 디젤과 가솔린 모델에 대한 소비자의 요구도 있겠지만 이번 쏘렌토를 시작으로 많은 분들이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리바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